저희 아침 식사 안 해요?
요새 야채 많이 먹고 있어요.
아, 실내에서 편집해야 안 돼요?
와, 아란이다.
아란이 명절 주세요.
아주 역시 모범생.
진짜 모범생.
아란이 일 등! 자, 아란이 이름 찾아보자.
아란아, 어서와.
친구들이 왔을 때 규칙을 지키지 않고 뛰어다니는 친구들한테 우리 규칙은 이거야, 우리 규칙은 우리 교회 규칙은 이거야, 여름 성경학교 규칙은 이거야 라고 말해줄 수 있어요?
네.
그러려면 규칙을 알아야겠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약속.
선생님 말씀에
따라해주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약속.
두 번째 약속.
친구를 건드리지 않아요.
친구를 건드리지 않아요.
장난도 안 돼요.
장난도 안 돼요.
게임하다가 친구 때리고 밀고 그러면은 그대로 게임.
맞아요. 덧입는 게 뭐냐면 우리 옷을 이미 입고 있잖아. 근데 그 위에 왕자님, 공주님이라는 새로운 옷을 한 번 더 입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옛사람이 아니라 새사람이 됐다는 그런 내용의 신나는 찬양이거든요. 그러면은 선생님은 아직 얼굴이 시뻘겋지만 <laughs> 그래도 다시 한번 일어나서 더 신나는 찬양을 한번 해볼게요. 시 일어나!
일어나!
아, 얘는 열네 장짜리예요. 얘네 두 개 합치면 이십팔 장이 되는
이거, 이런 거 사죠. 네,
더 긴 게 없구나. 그거 골든 마요네즈 그 내가 볼 때.
일단은 뭐야? 아 맞다. 비닐, 비닐 장갑 하나 살아있다.
그럼 이건가 보다. 어, 이게 스티커 두 개 확인. 머스타드 있고, 닭가슴 있고.
단무지 밥이랑
네, 우유 저쪽에 들어가고.
김가루.
에이아이 걸렸어요. 더위 먹어서. 자, 우리 지원이 다 준비. 어, 준비 시작.
그래서 나는 싸우러 갈 거다. 근데 그 삼 부 넘어가기 전에 지우야, 다 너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처음에 딱 너가 다윗이야. 골리앗 딱 나갔어. 어땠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은 것이 있나요?
진짜로 진지하게 생각해봐. 너 진짜 다윗이네. 나갔어. 형들한테 밥 주러 갔는데 사람들이 다 저 장수를 무서워하고 그러면 근데 막 하나님은
무서운 거 있어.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 높은 곳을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땅을 주를 찬양하네. 왕의 왕 되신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예수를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어, 연약하고 작은 저희들인데 우리를 사랑하셔서 함께 하신다고 오늘 말씀 통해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삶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앞에 두려운 것들이 많지만 그 두려운 것보다 하나님께서 훨씬 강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부터 태초 전, 어, 이 세상이 지어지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거 늘 기억하며 이 세상보다 강하신 하나님 손 붙잡고 늘 승리하는 아버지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늘 그 하나님 기억하며 다윗처럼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어, 성령님 우리 안에 함께 하셔서 오늘 주신 말씀이 오늘 심기어지고 주께서 물을 주시고 자라게 하시는 대로 자라나 우리 안에 생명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실 그 주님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 파이팅 넘칩니다. 네, 아, 너무 훈훈한 분위기로 시작했는데요. 자, 그러면 일단 삼 판 이선승제의 첫 번째 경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자는 아, 네, 위치 잡았어요. 위치 잡았어요. 네. 아, 넣겠습니다. 넣겠습니다. 네. 아, 아직 하나도 들어가고 있지 않지만. 자, 지금 이 삼 판 이선승제에서 선방한 팀이 일 승을 거머쥐면서 일 승 만들지 되겠습니다. 자, 동행 라이온즈 더 분발해 주시고요. 자, 그럼 두 번째 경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별거 다 건재하세요.
자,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페어플레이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오 점을 받는 거였죠. 자, 더럽더러도 플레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
다운 받은 거야? 아, 이렇게 하는 거? 오늘 오늘 한 거.
몸이 태연이 쪽으로 지금.
아니, 딱 중심 잡으려고.
고기 줄라 했는데 얘들아, 떨어진 고기 좀 먹을래? 책상에 떨궜어. 너 줄라다가 떨궜어.
일찍 일어나. 일찍 일해서 일어나.
맛있어 오늘 여기.
대박이다. 나 매워서
맛있기도 했고 상현이가 마지막에 고대.
아 뭐야, 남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투샷 먹으면 돼. 그럼 어떤 의자도 흔들릴 수 있어. 아니 갑자기 약간 쏠리는 거야. 근데 약간 그치?
맞아? 어? 아니야. 약간 구조가 비슷하긴 해.
그냥 아니 아니야 아니야 전혀 내가 근데 왜 이렇게 쉽게 안 쏠리는 거야 그냥.
구조가 그렇게 돼.
그래서 막 말하는 게 무서워가지고 처음에 그랬는데 우리는 딱 어린이 그거라고 해가지고 저도 어린이 좋아하니까 그렇게 해서 기대하고 간 거였는데 내가 뭘 말하고 있는 거지? 근데, <laughs> 근데 저는 애들이 시끄럽거나 뭐 조용하거나 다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애들 선물은 예산 아,
너무 너무
동환 오빠. 동환 오빠. 동환 오빠. 동환 오빠 불러요. 오빠를 위한 걸 선물할게요.
뭐?
갈비만두.
어? 좋다.
애들 선물로 그거 아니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안 좋을래요?
모르겠어요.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똑같이.
소막 여기.
한번 열어봐요. 소막 여기 있대요. 네. 우리 무슨 밥 먹을래? 저는 언니 아까 통째로 먹고
나 별로 난 진짜 똑같아.
근데 언니가 어, 거짓말이야.
거의 없어.
거짓말. 우리 통새우야. 아니, 다 살 거야. 통이에요.
왜, 왜?
아니, 체크해야지. 아니, 여기 끝이 나 다.
닭돈.
봐봐, 다 엄청 많아. 봐봐, 언니가 약간 마음을 바뀌었어. 아니, 왜냐면 둘이 똑같거든, 두 개가 나한테.
나는 처음엔 이거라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새우 알레르기 있는 애들.
아, 신기해.
아,
몇 개 사면 좋을까요? 이게 이 인분이라고 하는데 이거 한 분, 아, 일 인분이 이백오십 그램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동행하는 교회.
아니, 안 꼈죠.
동행하는 교회.
아니, 안 꼈죠. 아니, 안 꼈죠.
동행하는 교회. 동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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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행.
아니, 안 꼈, 아니, 안 꼈죠.